습니다. 핵심 문제고요. 제목은요, 원의 접선의 길이의 응용이라고 나왔습니다. 뭐 응용하면은 좀 사람들이 부담스러워 하는데요. 어떻게 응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키포인트를 한번 볼게요. AD, AE, BC가 점 O의 접선이고 세 점 DEF가 접점일 때, 그러니까 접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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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접점, 접점, 접점 이렇게 나오네요. 그렇죠? 그러면 AD하고 AE가 같다. 이거 한 점에서 뭡니까? 접선까지의 길이 같고요. 그 다음에 BD하고요, BF, 그쵸? 한 점에서 두 접점까지의 길이. 마지막에 CF하고 CE가 같다. 얘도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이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따라서 여기서 보시면 갖고 오겠습니다. 지금 보면 헷갈리기 때문에 여기 A, B, D고요. A, C, 그 다음에 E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점을 찍어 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쭉 연결하면 여기가 F가 됩니다. 삼각형 A, B, C에서요. 살펴보시면 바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이렇게 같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이 길이는요, 뭐랑 같다? 바로 이 길이랑 같다. 됐습니까? 그래서 A, B 더하기 BF는요, 뭐랑 같다? 바로 AD의 길이랑 같습니다. 같은 논리로 따지면요, AC, CF는요, AE와 같게 되겠죠. 그래서 같은 논리로 따지면 AC와 CF를 더한 것은요, AE하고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디하고 어디가 같기 때문에, 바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AC에서는 똑같은 거리를 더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되셨죠? 그래서 삼각형 A, B, C의 둘레는 어떻게 됩니까? AB 이거, AC 이건데요. A랑 A랑 같기 때문에 뭐랑 같다? AE하고요. 더하기 A랑 A랑 더하니까 A랑 A랑 더한 것 같다. 그래서 AD가 된다. 이런 논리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됐죠? 근데 AE하고 AD가 뭐 같다? 서로 같죠? 그렇죠? 그래서 EAE 혹은 EAD 이렇게 된다는 결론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되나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접선이 이제 3개 나오는 문제예요. 접선이 3개고요.
접점이다 라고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접점이 주어졌습니다. 네. 그 다음에 7cm, 8cm, 그 다음에 5cm일 때 뭐 길이를 구하라? 바로 AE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우선 여기하고 여기하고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AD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길이가 같기 때문에 AE를 더하면요, 삼각형 ABC의 둘레가 된다. 됐죠? 그거는 뭐냐면 얘는 공통이기 때문에 얘들만 잘 체크하면 됩니다. 얘랑 얘랑 같다. 그래서 또 얘랑 얘랑 같기 때문에 이 삼각형을 다 더한 값은, 이 삼각형을 다 더한 값은 뭐다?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합한 값하고 같다. 아, 그쵸? 근데 얘가 뭐 한다? 서로 AD하고 AE가 뭡니까? 서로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N은 2AE 혹은 2AD가 됩니다. 문제에서 뭐 그랬죠? 바로 AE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둘레의 길이를 가지고 AD 혹은 AE를 구하면 된다. 그죠? 둘레가 나왔으면 758 얼마가 됩니까? 20이 되죠. 둘레 ABC의 둘레는 둘레 바로 20cm입니다. A의 몇 배? 2배다. 그래서 A는 얼마가 된다? 10cm. 이렇게 되니까요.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거 A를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같다. 그쵸? 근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의 합은 이 삼각형의 둘레랑 같다. 이런 구조가 됩니다. 됐죠?